안녕하세요. 매일 수익만 드리는 채널 수익입니다. 네, 지금 시간 오월 십삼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사십삼 분이 지나고 있죠. 자, 이번 주도 시장 흐름 굉장히 좋게 조금 흘러가고 있는데요. 자, 알트장에서도 강력한 수급세들이 들어오면서 앞으로 급등쏠 코인들이 상당히 많아 보이는 시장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한 이 급등 종목 빠르게 공개해드리기 전에요. 최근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인증해보도록 할게요. 자, 잘 보세요. 토요일날 오전에 봉크는 팔 퍼센트, 바로 아래쪽에 드리프트 칠 퍼센트, 자, 이어서 레이어제로 십칠 퍼센트, 빅타임 십칠 퍼센트, 자, 그리고 점심시간이죠. 이 스택스 이십일 퍼센트, 이오스 무려 삼십일 퍼센트, 자, 그 다음 오후 세 시경에 퀀텀은 십삼 퍼센트, 다음날 오월 십일일 오전 열 시 반입니다. 렌더토큰 십오 퍼센트, 빔 무려 이십칠 퍼센트, 자, 그 다음에 수이 십오 퍼센트, 엑스알피 칠 퍼센트, 자, 마지막으로 시바이누 칠 퍼센트 수익까지 어, 지난 주말 단 이틀 동안요, 이 정보방 구독자분들 모두에게 누적 백팔십오 퍼센트라고 하는 엄청난 수익률을 남겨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도 저를 믿고 잘 따라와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어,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정보방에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요, 이번에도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그 외에도 이렇게 추가적으로 타점 잡아드렸던 뭐 카이토, 이오스, 버추얼, 수이, 아크, 헌트, 솔레이어 등등 어, 전부 다 큰 수익 중이죠. 자, 이렇게 제가 직접 어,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들어오시면요, 어, 지금 이 모든 종목들을 다 라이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어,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급등 코인의 이 매도 타점부터 전부 다 실시간으로 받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죠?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의 급등 코인 바로 무브먼트 가져왔습니다. 자, 영상에서는 제가 항상 쉽고 짧게 주요 핵심 포인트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일 분만 어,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자, 우선 무브먼트 보시게 되면요, 이 상장 이후 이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다가 최근까지 하락세로 쭉 이어진 모습인데요. 자, 그러다가 자, 지금 보이시죠? 이 아래쪽, 자, 오월 육일 이 구간 저점을 형성해주고 나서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와 함께 강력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번 반등으로 굉장히 유의미한 시그널인 이 빨간색 오일선과 어, 주황색 이십일선 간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었고요. 이 저항대로 작용을 하던 아래쪽 매물대를 이틀 전부터 계속적으로 터치를 하며 이 반복된 돌파 테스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무엇보다도요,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조만간 큰 세력들이 들어왔다는 결정적인 단서가 됨과 동시에 이 본격적으로 이 장기 하락 추세를 마치고요, 상승 추세가 시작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앞으로 잘 보세요. 이 과연 이 무브먼트가 얼마만큼 큰 상승을 보여줄지 말이죠. 자, 그럼 이제 제가 정확한 제 관점 좀 짚어드릴게요. 자, 우선 아래쪽으로 이 삼백삼십오 원 매물대 오늘 안에 빠르게 뚫어주면서 중간 매물대를 향한 상승세 조만간 시작될 거라고 보고요. 자, 이 과정 속에서도 지속적인 매수 거래량까지 터져 들어올 경우에는 가장 위쪽 주요 매물대 천이백오십 원까지도 장기적인 대폭등 랠리를 보여줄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습니다. 어, 즉, 이 현 시장에서 몇 없는 엄청난 기회 매수타점이 되는 거죠. 자, 실제로 이렇게 확실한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적극적으로 매수한 결과요, 지금 보시는 수익률로 연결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영상 시청하고 계신 분들도요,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이러한 종목들 어, 전부 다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제로 지금 같은 이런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편하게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죠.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서 숟가락만 올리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무브먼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